안녕하세요. 환자 입장에서 최신의 의료정보를 윤리적으로 전달하는 삼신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본원 접수 및 상담을 진행하며 지금인의 활동명으로 맛집 블로거를 운영하는 김지수입니다.
지금 이내가 무슨 뜻인가요?
지수의 지와 금빛의 금의 약어입니다.
아, 뭔가 뜻이 있는 거네요.
네.
네.
<laughs>
오늘은 시험관아기 성공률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험관아기를 시술을 하다 보면 의사 입장에서는 기쁘다가 슬프다가 해요. 그거는 어떤 분은 임신이 되고 어떤 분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가능하면 그런 시행착오를 좀 줄이고 임신이 한 번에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시험관아기 시술 확률을 올리는 방법을 환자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 의사 입장에서 설명을 드려보기도 하겠습니다. 각 과정별로 임신 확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환자 입장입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신뢰성 있는 시험관아기 클리닉을 선택해야 돼요. 신뢰성 있는 병원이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100% 임신율을 <laughs> 일단 이렇게 유명한 임신 사례가 많고 하면 오히려 많이 가지 않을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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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무래도 좀 믿을 수 있고 누가 소개해서 임신됐다는 데도 있고 경험도 많은데 그런 데 좀 찾아가시는 거 좀 더 유리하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맞아요.
실제로 보면은 SNS를 가지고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가끔 상담을 하다 보면 마지막에 뭘 하게 되냐면 특정 영양제를 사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아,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 병원에 갈까 말까 이런 걸 고민하시기 전에는 뭘 먼저 하시는 게 제일 좋냐면 직접 한번 병원에 가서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시험관 아기를 잘 가지려면 생활 양식이 뭐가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유기농 음식을 많이 섭취하고 화학적인 용품을 최대한 멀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죠. 아무래도 화학적인 거는 몸에 안 좋을 거다 이런 생각도 하고, 실제로 시험관 아기 가질 때까지만 해도 그런 생각을 많지 안 하고 있다가 아이를 갖고 나서는 확 그게 또 바뀌어서 유기농만 찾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이를 가지려고 할 때부터, 즉 내가 아이를 준비할 때부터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시는 게 좋고요. 그런 것 중에 또 하나 연결되는 게 건강한 체중 유지예요. 체질량 지수를 18에서 한 23 정도로 유지를 해줘야 임신할 때도 유리하고 임신해서 출산할 때도 유리해요.
음,
운동은 어떤 걸 하고 계세요?
산책 정도.
산책 정도. 네.
<laughs>
실제로 아이를 가지려고 할 때는 혈류가 잘 돌아야 돼요. 그러니까 혈류 잘 돌기 위해서 약을 먹는 것보다는 저는 그냥 한 20, 30분 정도 가볍게 뛰는 걸 더 추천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생활 양식을 조절하면 시험관아기 안 가도 아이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잠은 잘 주무세요? 어떠세요?
저는 11시만 되면 바로 레드선 하는 <laughs> 스타일이어서 그냥 엄청 잘 자죠.
네. 네. 예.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직장 스트레스도 있고 아이 스트레스도 있고 너무 어려울 경우에는 수면 호르몬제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걸 먹고 푹 주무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데, 우리 지수 리포트는 스트레스 어떻게 관리하세요?
이런 거 말해도 되나요? 술.
<laughs> <laughs> 아직 젊어서 그런 거고요. 진료를 하다 보면 술도 드시고 흡연도 하시는 분들 꽤 많이 계세요. 그거를 계속하는 건 아까 말했던 화합물이에요. 화합물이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명상 같은 걸 좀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명상 같은 걸 하고 절대적으로 조용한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게 시험관 아기를 성공하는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한약이나 보약 음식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네, 먹어본 적 있어요.
어떤 이유로 드셨나요?
비타민 D랑 면역력이 안 좋아서 한번 먹어본 적은 있거든요.
효과 보셨어요? 네.
네, 확실히 감기에 덜 걸리더라고요.
그렇죠.
그 약이라는 게 효과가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는데요. 이게 예전에는 한약이나 이런 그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찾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연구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런 것보다는 비타민제나 이런 거, 그런 게 이제 임신율, 착상률을 이런 기전으로 뭐 자궁내막의 혈류를 향상시켰다는 리포트가 나오면서 요즘에는 임신할 때 임신을 도와주는 영양제를 많이 드시긴 합니다. 드셔야 될 비타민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노시톨이나 비타민 D, 그 다음에 코엔자임 Q10, 활성엽산 같은 거 드시는 거 필요하고요. 난소 기능이 저하되면 수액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DHEA 같은 영양제 쓰기도 합니다. 근데 난자 채취를 할 때 오메가3나 비타민 E를 중단해야 되는데요. 오메가3나 비타민 E는 우리 국민 비타민 중에 하나예요.
네.
오메가3는 많이 드시거든요.
네.
그 이유가 고지혈 때문에 드시는데 이걸 많이 먹게 되면 난자 채취할 때 출혈이 생길 수 있어요. 난자 채취 한 3일 전에는 적어도 오메가3는 중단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보통 시험관 아기를 시작하면 병원에서 주사를 많이 주시는데요. 그건 평상시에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카페나 이런 데를 보면요, 한 다발 받아오시는 분도 계시고, 우리 주사를 써본 적은 인생에서 없어요.
네,
자기가 그것도 자기 몸에 영화의 무슨 주인공처럼 써본 적이 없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두려워하시는데 영상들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기도 하고 병원에서 배워서 하시기도 하고 자신이 없으면 병원에서 진료를 직접 맞으면서 보시는 게 좋고요. 제일 중요한 건 시간을 지켜서 주사를 맞는 거예요. 복용 시간이나 그 주사 시간을 엄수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보충제 드시는 것들이 있으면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꼭 적절하게 나누는 게 좋아요. 최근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많이 드셔서 간 수치가 높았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예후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드시는 걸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혹시 내과적 질환이 있다면 그것도 역시 시험관아기 시술 전에 꼭 확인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또 하나 꼭 알아야 되는 게 일정이에요. 언제쯤이 좋아요, 언제는 꼭 안 돼요. 이거를 일정을 정하고 진행하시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의학적인 상담에 대한 내용입니다. 남편분의 경우는 당연히 정자 상태를 확인하고 내가 좋은지 나쁜지 아닌 걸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접수를 하다 보면 남편 정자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부부끼리 다툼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이제 침착하게 설명을 드려야 돼요. 정자 상태 좋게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내 상태를 알고 필요하면 추가 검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일 권장드리는 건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하면 정자 상태는 점점 좋아지고요. 모니터링 받으면서 영양제 챙겨 드시면 실제로는 시험관아기 할 때 정자가 좋아지시는 분도 꽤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안 좋다고 나왔을 때 그거 안 좋았다고 속상해 하시지 말고 꾸준하게 잘 다니시면 좋아지세요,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훨씬 필요하죠.
신선배아보다 냉동 배아가 더 좋다고들 많이들 하던데 그게 맞나요?
실제로 여러 가지 말이 있죠. 근데 실제로 냉동배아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요, 제일 좋은 걸 얼리기도 해요. 신선배아는 제일 좋은 걸 넣어준다고 하지 제일 좋은 걸 찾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냉동배아는 그런 목적에서 좀 더 좋고, 두 번째로는 신선배아 때는 내막 자극이 많이 돼서 내막이 약간 불안정한데, 냉동배아는 착상에 좀 최적화되게 만드는 경향이 생기기 때문에 착상률도 좋고, 또 냉동배아는 주사를 안 맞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줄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도 임신 확률이 올라가요. 그래서 실제로는 시간의 여유가 있다면, 상태가 좋다면 냉동배아가 좀 좋은데, 그런 걸 하셔야 되는 분들이 따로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또 이제 시험관 전에는 자궁 건강도 엄청 중요하다고 하던데 혹시 이 자궁 건강은 언제부터 검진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보통 OECD라고 그러죠? 선진국. 그 선진국의 초산 나이가 몇 살일 것 같으세요?
25살 정도? <laughs>
<laughs> 25살 대학 나오자마자인데요.
아, 맞네.
네. 네.
33?
33. 한국의 초산 나이가 32세고요. OECD 국가 중에 제일 늦어요. 실제로 미국이 27세, 일본이 30세인데도 일본도 늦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초산 나이가 생각보다 늦죠. 그럼 이거를 왜 얘기했냐면 29세에서 30세 넘어갈 때, 즉 나이의 마디가 될 때부터는 1년에 한 번 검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나중에 아이를 가지려고 할 때 실제로 검진할 때 보면 자궁 건강이 안 좋거나 타이밍이 잘 안 맞아서 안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30세가 넘어서부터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산부인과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 아이를 갖거나 이런 게 궁금하다 그러면 미혼이시더라도 난임 클리닉에서 검진을 한번 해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러면 확실히 나중에 자연임신 확률도 올릴 수 있죠.
제 친구들은 보통 술 먹다 보면 병원 꼭 가야 되나? 집에서 자가치료하면 안 되나? 막 그러거든요.
이제 그 얘기를 제가 그 20대도 듣지만 50대 분도 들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외모의 변화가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연예인분들도 그렇지만 50대, 40대지만 20대 같다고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내부 건강은 본인이 판단할 수가 없는 상황이 일어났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로 한 번 정도는 객관적으로 스스로 바라보는 그런 시점이 필요합니다. 알겠나요?
네.
제 친구가 최근에 결혼을 했는데 난임 병원에 가면 바로 임신이 되냐고 자주 물어보거든요.
난임병원에 가면 임신을 최적화시켜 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아이를 갖는 건 부부의 권한이기 때문에 이거를 자연임신으로 임신을 시도할지 시험관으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되고요. 난소 기능이 좀 안 좋아서 시험관 아기를 가게 되면 보통은 6개월까지는 충분히 간격을 두고 아이를 가질 계획을 세우시는 걸 권장드려요.
보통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들 물어보는 게 자연수정이랑 미세수정의 차이점을 물어보거든요. 이 차이점은 어떻게 되나요?
미세수정은 뭔가 첨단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임신 확률이 좋을 거다 보는데, 자연수정으로 임신할 수 있으면 자연수정 임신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미세수정은 이제 자연수정이 어려울 때 하는 건데요. 난자벽이 두껍거나 미세수정을 할 수밖에 없어서 하는 경우도 임신율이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해봤는데 차이는 별로 없어요. 하지만 배아 상태나 이런 건 자연수정이 될 수 있는 게 조금 더 유리하긴 합니다.
시험관 할 때 3일 배아보다는 5일 배아가 더 좋을까요?
본인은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더 기니까.
<laughs> 더 오래 보니까. 더 오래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변화를 우리 눈으로 보잖아요.
네.
눈으로 안 보고 자궁 안에서 일어나는 거를 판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실제로 보면 5일 배아까지 간다는 건 자궁 안에가 더 좋거든요.
네.
근데 밖에서도 5일까지 살아남았다는 배아는 3일 배아보다 더 좋았을 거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5일 배아가 좀 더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게 하나고요. 실제로 임상에서 하다 보면 꼭 5일 배아 아니더라도 3일까지 괜찮은 상태에서 이식했을 때도 결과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5일 배아로 해주세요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 상황에 따라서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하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보통 신선주기 할 때 생리가 불규칙한 분이 있고 규칙적인 분이 있는데 어떤 분이 더 잘 될까요?
자궁내막이 규칙적으로 깎여 내려갔다가 깎여 내려가지 않고 했다가 이런 분들이 좀 더 규칙적인 분들이 아무래도 좀 턴오버가 빨리 되니까 착상 확률이나 이런 확률이 좀 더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 내용이 이제 정자 상태가 좋은 분들, 당연한 얘기지만 아내분의 나이가 젊을수록 자라는 난포 대비 회수율이 좋은 경우, 그 다음에 자궁내막이 배란 유도 중에도 또 아주 좋은 경우, 그 난임 선생님들이 자극을 하다 보면 자궁내막이 이렇게 세 줄로 이쁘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사실 난포가 한두 개 자라도 자신감이 좀 생겨요. 착상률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 배아를 수정하는 것까지는 인위적이긴 하지만 거기까지 가거든요. 근데 착상의 문제가 요즘엔 조금 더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 내막이 좋으면 임신하기 훨씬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아까 말씀하셨던 냉동주기를 하는 거는 어떤 경우일까요?
모아서 이식을 하는 경우, 산전에 유전 진단을 해야 되는 경우, 습관성 유산의 경우, 그 다음에 여러 번 신선주기 이식에 실패한 경우, 자궁내막증, 자궁선근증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경우, 난관수종이 있는 경우, 신선주기에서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높아서 자궁내막이 안 좋은 경우, 담당 선생님이 선호하는 경우 등이 있어요. 담당 선생님이 딱 보면 이분은 냉동주기, 이분은 신선주기 이렇게 설명할 때가 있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또 물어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식할 때 병원에서 하는 일들이 있어요. 배아 글루라고 해서 배아를 착상하게 도와주는 걸 하기도 하고요. 보조 부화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타임랩스라고 해서 실시간 카메라로 봐서 제일 좋은 걸 봐요. 우리 요즘에 디카 찍을 때처럼 제일 좋은 배아를 넣어주기 때문에 그런 배가 또 유전적으로도 우월하다 이런 말들이 있어서 그걸 하죠.
원장님, 그러면 내막이 좀 안 좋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수정이나 만드는 과정, 배아 이식까지는 완전 표준화 됐어요. 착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배아 이식을 할 때 의료진 입장에서는 자궁에 자극을 주지 않고 환자가 긴장을 충분히 풀어야 돼요. 처음 이식이라고 긴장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럼 별로 안 좋고요. 미리 자기 상태를 좀 확인하거든요. 진료실에서 확인하고 깨끗하게 청소한 다음에 이식하는 게 좀 더 유리하고, 이식할 때 초음파로 이식 배아가 잘 이식했는지 확인하기도 합니다. 또 착상이 잘 되도록 내막 자극술이라는 걸 하기도 하고, 최근에 하신 분 계시죠? 원심 분리를 해서 PRP라고 착상 확률을 올리는 그런 내막을 두껍게 만드는 시술을 하기도 하고요. 또 여성 호르몬 주사를 쓰기도 하고 반복 착상 실패를 확인을 해서 면역 주사나 혈전 주사를 쓰기도 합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좋은 배아 사진입니다. 이런 배아 정도는 한번 눈에 익혀두시고 가시는 게 좋고요. 이런 배아 익히고 설명 들으실 때 이런 배아랑 한번 본인도 비교를 해보세요. 담당 선생님이 잘 설명해 주실 거예요.
여태까지 설명은 잘 들었는데요. 한 번에 딱 보면 아는 임신 잘 되는 환자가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부부가 같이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남편분이 지지를 잘해주시는 분들, 임신을 했건 안 했건 남편분이 정말 아내분을 따뜻하게 위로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끝내 졸업하시더라고요. 5년을 여기저기 다니시다가 끝내 졸업하시는 분들 봤어요.
5년을 타병원을 다니다가.
그러니까 타 병원도 다니고 저희 병원도 왔다 갔다 하셨어요. <laughs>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부부간의 지지가 사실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는 건 뭐냐면 부부간의 지지예요. 시험관아기 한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병원 오실 때만 신경 쓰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 아 오늘 하루 또 시작해, 이게 아니라 아 오늘은 좀 다른 날이야. 그 다음에 의료진에 대한 신뢰분, 어차피 나를 치료해 주시는 분이에요. 의심하는 것보다는 전적으로 믿으시는 걸 권장합니다. 조금 더 꼼꼼하면 돼요. 작은 것도 좀 더 꼼꼼하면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그냥 해소할 수는 없거든요. 스트레스가 생기면 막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럴 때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삶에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을 떠올려요.
개인이 하지 말아야 될 것도 있나요?
물론 있죠. 요즘에는 바이럴 마케팅이나 이런 게 많아요. 여론에 너무 휘둘리시면 안 돼요. 두 번째로는 주변 친구 중에 뭐 했더니 좋더라 이런 카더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는 꼭 전문 의료진이나 간호사분한테 상담을 받아서 확신을 갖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너무 초조해하지 마시라고 그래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식을 하고 고민을 하시는데, 그런 거보다는 가볍게 산책을 하는 게 아이한테도 본인한테도 훨씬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지문이 다르고 얼굴이 달라요. 한눈에 알아보기도 하죠. 그런 것처럼 그 시술에 대한 방법이 다양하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난임병원에 방문을 하셨다면 처음부터 편안하게 담당 의료진과 또 같이 보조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